이주용은 준결승에서 짜릿한 역전승으로 기세를 올렸습니다.
자, 안다리, 안다리!
김기백에게 안다리로 첫 판을 내줬지만 두 판을 내리 따내며 대망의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이주용! 자, 오금 당기는 이주용! 자, 이주용!
끝났어요, 끝났어요. 결승에서도 이주용은 첫 판 시작과 함께 김보경의 저돌적인 공격에 먼저 무릎을 꿇었습니다.
받았습니다. 주의 경고 하나씩 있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파고드는 자, 김보경 선수의 승리네요. 조금 당겼습니다. 오금.
이주용은 그러나 둘째 판에서 주특기인 오금 당기기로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습니다.
자, 오금 잡혔습니다. 네, 그렇죠. 완벽하게 잡혔습니다. 아, 이주용 선수 오금 당기기로 한 판을 만회합니다. 자, 밀어치기.
김보경의 경고 누적으로 셋째 판까지 따낸 이주용.
오금 당겼습니다. 예. 자, 김보경 선수가
마음이 급해진 상대를 밀어치기로 모래판에 눕혀 또 한 번 역전극을 펼치며 거상장사에 올랐습니다.
이주용 역시
힘든 상대들을 차례로 쓰러뜨린 이주용은 꽃가마에 올라 첫 거상장사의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나이도 같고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너무 더 잘 알아요. 그래가지고 다른 선수들 선배 형들이나 후배들보다 더욱더 긴장된 것 같아요. 더욱더 신경을 많이 쓰고 그래서.
추석인 내일은 모재욱 등이 출전하는 백호장사 결정전이 펼쳐집니다. KBS 뉴스 이진석입니다.
자, 거상장사 결정전 이제 5판 3선승제로 결승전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청사파의 수원시청의 이주용 선수, 그리고 홍사파의 용인백옥산의 박종일 선수입니다. 자, 오금 당기기. 자, 오금 잡혔습니다. 자, 오금 파고드는 이주용.
그렇죠, 밀어치기.
오금 당기기! 밀어치기! 역시 오금 당기기입니다. 이주용.
아, 지금도 이주용 선수 자세가 아주 좋아요.
자, 밀어치기! 밀어치기! 자, 파고듭니다. 이주용 밀어치기! 자, 이주용 2대 0으로 앞서갑니다. 자, 박종일 선수가 만회를 할지요? 아니면 여기서 끝날지.
예, 박종일 선수는 이 자세가 너무 나빠요.
자, 시작됐습니다. 자, 밀어치기! 밀어치기! 이주용! 수원시청의 이주용 선수가 2008 추석 장사 시리즈 거사.
이주용의 오금 당기기는 아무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준결승, 앞무릎치기로 먼저 상대 균형을 허물어뜨립니다. 이어 밀어치기로 방향을 바꾸며 상대를 모래판에 누입니다. 결승에서도 모래판 위에 빛난 기술은 오로지 오금 당기기 하나였습니다. 최영웅의 가슴 밑으로 파고든 이주용은 오금을 당겨 상대 다리를 완전히 제압했습니다. 마지막 판까지 이주용은 오금 당기기 기술 하나로 거상급 정상에 올랐습니다.
었는데요. 오금 잡아야죠. 오금 잡아야죠.
지난달 추석장사에 이어 2회 연속 꽃가마에 오른 이주용은 거상급 강자로 떠올랐습니다.
이래저래 살을 많이 빼가지고 체중 관리를 요번에 잘 못해서 시합 컨디션도 잘 안 좋았는데 그 다음날 오늘 좀 회복이 돼서 그나마 경기 결과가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수원시청은 백마급 한승민에 이어 거상급 이주용까지 이틀 연속 우승 선수를 배출했습니다. KBS 뉴스 김인수입니다.
수원시청의 이주용이 백마 거상 통합장사에 올랐습니다. 이주용은 백마 거상 통합장사 결승전에서 울산 동구청의 김동희를 3대2로 물리치고 정상에 올랐습니다.
거상장사 결정전 경기 새내기 황재원과 최고의 스타 이주용의 대결로 압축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자세가 많이 높고 낮고 있죠?
자, 첫째 판. 자, 오금 다시 잡아봅니다. 아, 여기서 그대로 앞무릎이에요.
앞무릎이죠? 네.
체중을 그대로 중심을 무너뜨리는 이주용.
절대적이네요.
네. 돌체판 오금 잡았어요. 다시 그대로 밀어치기까지.
네. 밀어치기죠? 네.
오금 당기기에 이은 밀어치기. 안다리 실패하고 이제 밀어치기로. 자, 셋째 판. 자, 밭다리. 잡치기, 배치기.
잡치기 전에.
다시, 자, 밀어치기, 뒤집기. 계속적인 공격입니다. 자, 밀어치기, 오금 잡았어요.
자, 밀어치기, 밀어치기. 자, 이제 걸렸어요.
자, 걸렸는데, 걸렸습니다.
자, 걸렸어요. 방법이 없어요. 네.
이주용의 용인장사. 4개 대회 연속 우승을 차지하는 이주용 장사입니다. 정말 이주용 선수 이곳 용인에서 올 시즌 첫 체급별 장사 씨름 대회에서 거상장사 통산 네 번째 거상장사에 등극합니다.
네, 첫.
그렇죠.
네, 연습을 했던 정상.
이주용이 장기인 오금 당기기에 진수를 선보입니다.
자, 여기서 밀어치기.
도망가야 되는데 힘들어요.
자, 오금 잡혔어요.
힘들죠, 네.
김동희. 자, 이주용.
이주용의 손이 허벅다리에 닿자 김동휘는 힘을 쓰지 못합니다.
아, 저 오금이 잡히면 이주용.
두 번째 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오금 잡혔어요. 뭐 헤어나올 길이 없네요.
세 번째 판에서도 오금 당기기로 상대를 압도합니다.
제일 까다로운 그것을 바로.
자, 다시 오금 당기기. 이주용 세 판 연속 오금을 잡으면서 승부를 결정짓는 수원시청의 이주용 선수 2009 진주 추석장사 금강장사에 등극합니다.
결승전에서 3대0 승리를 거둔 이주용은 3년 연속 추석씨름 금강장사에 올랐습니다. 탄탄한 상체 근육에서 나오는 오금 당기기는 이주용의 전매 특허.
뭐라고 할 말이 없네요, 정말.
과연 이주용 선수의 이제 이 독주가 앞으로 이제
네. 네.
자세를 낮추고 상대의 허벅다리를 잡아채는
기록을 넘어서
네.
기술로 이주용은 금강급의 절대 강자임을 확인했습니다.
언제까지 계속적으로 이어질 거냐. 이것이 아주 상당히 주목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내일은 힘과 기술 씨름이 어우러진 105kg 이하
정말 이 체급의 지존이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렇죠.
한라급 경기가 열립니다.
자, 7번째, 6번째 우승을, 연속 우승을 차지한 최강자 이주용 선수 대 역시 대학 씨름 최강자였던 임태혁 선수.
KBS 뉴스 김기범입니다.
자, 첫째 판입니다. 자, 파고듭니다. 이주용. 자, 오금 잡혔어요. 아, 풀립니다.
뒤집기!
뒤집기!
임태혁! 아, 멋진 기술 나오네요. 자, 먼저 한 판을 가져옵니다. 둘째 판. 자, 소강 상태. 자, 파고든다. 잡혔어요. 뒤집기!
왼쪽 오금 당기기죠.
자, 오금 잡으면서 뒤집기 이주용. 네. 아, 멋진 기술이네요. 1대1. 자, 방어하는 임태혁.
자, 저 지금 다리를 이중 차줘야 됩니다.
아, 네. 자, 내려놨습니다. 내려왔습니다. 밀어치기, 밀어치기. 이주용 2대1로 역전을 시킵니다. 아, 넷째 판.
자, 한 팔이냐?
자, 파고들었어요. 뒤집기! 이주용! 2011 설날 장사 씨름대회 금강장사에 오릅니다.